화면 찍으면서 가야지.
아, 너 이름 얘기 좀 세네.
괜찮아, 괜찮아. 나 괜찮은 것 같아, 진짜.
맞아.
그래서 영상이 찍히다가 꺼져, 자꾸. 일단 트윈 베드인 거 완전 만족스러워. 날씨 괜찮은데?
헐.
커튼 쳐져 있는 방. 아, 저기 사람 보인다. 저렇게 대놓고 있으니까.
보지 마.
아니, 여기 물고기 살아.
잉어, 붕어, 뭐야.
우리 그때 그 은광 연못 같다.
맞아.
그 영어쌤이 맨날 물고기 밥 줬는데. 아, 맞아. 한번 들어가 볼게. 야, 근데 생각외로 차가운데? 물 완전 좋아. 야, 점점 깊어져. 좋아. 아, 편했어, 근데. 점점 깊어져.
맞아. 불가사리 있을까봐.
나의 친구야. 이 빨강 화양도 왜 이렇게 귀엽냐? <laughs>
맞아. 실바니안 같아.
아, 맞아. 날씨가 너무 좋아. 여기 구름 너무 예뻐, 이거.
맞아.
확실해.
줄무늬 물고기도 있어.
어, 진짜.
왜 여기까지 와 있지?
여긴 진짜 바단가 봐. 와, 엄청 많아, 물고기.
야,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별로래.
아, 진짜? 나 봤는데 기억은 확실하게 다 안 나, 이제.
말했어?
저희는 비가 많이 와서 마사지 받으러 가려고요.
맞아요.
예약했어요. 되게 고소한 냄새 난다.